네, 안녕하십니까. 한의사 하홍기입니다. 음, 오늘은 저희 어제 있었던 일인데요. 저희 아이의 호흡곤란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이제 저희 아이는 예전에 이제 아토피 증상이 좀 있었죠. 네, 지금은 다 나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끔씩, 가끔씩 기관지 과민성 때문에 호흡곤란이 아주 가끔 옵니다. 아, 조금 증상이 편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많이 좀 심할 때도 있는데요. 어제는 좀 심한 경우였죠. 어, 어제 원인은 이제 호두였습니다. 이제 땅콩도 전에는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땅콩은 극복한 것 같고, 이제 점심 때 이제 반찬으로 이제 학원에서 먹다가 이제 오후 먹었는데, 오후 수업 시간에 두드러기랑 호흡곤란이 와서 이제 선생님이 급하게 이제 애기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와이프가 급하게 갔습니다. 어, 뭐, 갔, 근데 저는 전해들은 얘기로는 갔더니 이제 숨이 답답해서 숨을 헐떡이면서 이제 울고 있고, 이제 선생님들은 아이를 시원하게 해주고 있고, 두드러기가 얼굴 쪽에 올라온 부분도 살살 물로 닦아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 저희 아이한테는 시잘이라는 약이 잘 듣기, 잘 듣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잘액을 이제 오 밀리리터를 이제 먹였죠. 어, 한 번에 먹는 양 치고는 조금 과량인데 증상이 심해서 집에 있던 약을 줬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시간이 지났지만 이제 생각보다 빨리 호전되지 않아서 이제 와이프가 이제 아이를 데리고서 저희 한의원에 왔죠. 와서 뭐 약간 진정시킨 다음에 양손 엄지손가락에 이제 자락법을 시술했죠. 이제 피를 냈습니다. 엄지손가락 여기, 여기에 하면 돼요. 애들은, 어른들은 요쪽에다가 하지만 여기다 하면 됩니다. 어, 울고불고 했는데 아프니까, 음, 그래도 뭐 갑옷 동영상이 있어서 유튜브로 진정을 시켰죠. 어, 조금 있으니까 이제 양쪽 손에 피를 다 내고 나서, 어, 숨쉬기가 좀 편해진 것 같더라고요. 어, 심호흡 이런 호흡을 하는 횟수나 정도가 좀 줄어들었죠. 어, 이제 호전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병원에 주사 맞으러 가자 했죠. 주사 맞아야 되니까, 어, 숨은 쉬어야 되니까. 안 그러면 이제, 근데 안 가려고 하니까 이제 뭐 집에 있는 벤토린 네뷸라이저를 사용해야 하지 않을까 고려도 했습니다. 어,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서 꽤 많이 좀 편해져서 이제 십 분 정도 원장실에서 어, 있다가 집에 갔습니다. 뭐 오늘 아침까지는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손가락에 피를 내는 게 이제 뭐 알레르기성 호흡 곤란에 어떤 의미가 있냐 하는 것입니다. 뭐 물론 서양의학적으로는 뭐 아무런 의미가 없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음, 쓸데없는 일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제 한의학적으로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음, 이제 호흡이 곤란한 것도 이제 기운이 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이제 답답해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호두라는 어떤 원인으로 인한 면역이 과잉된 알레르기가 발생하는 것도 여러 가지 절차들이 순조롭게 흘러가지 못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인위적으로 피를 내주어서 순환을 시켜주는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소통을 시켜주면 뭐 바람을 불게 하는 거나 뭐 그런 식으로든 어떻게든 뭔가를 뚫어주게 되면 기운이나 혈액이 순환이 됩니다. 그러면 답답한 것이 풀어지면서 전체적으로는 정상적 상황으로 알아서 찾아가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꼭 필요한 경우에는 양약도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 알레르기성 호흡곤란이 올 때, 어른도 마찬가지겠죠. 손가락에 피를 내는 것도 이제 응급한 상황에서는 쓸 수 있다는 것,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